여기 십팔 절, 스바냐 삼 장 십팔 절, 스바냐 삼 장 십팔 절. 내가 대로 인하여 근심하는 자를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너의 치욕이 그들에게 무거운 짐이 되었느니라. 하나님은 대로 인하여 근심하는 자를 모으십니다. 너무나 교회 상층부가 부패하고 오늘의 교회 모습들이 너무 부패함으로 인하여 근심한, 그래 우리가 그걸 근심해야 돼요. 예, 진짜 근심, 아름다운 근심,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근심, 그 근심하는 자를 모으시는 거예요. 쓸데없이 욕심 때문에 근심하는 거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근심, 대로 인하여 근심하고 성회를 앞두고 우리가 막 근심하면서 기도하잖아요. 그런 근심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아름다운 근심, 쓸데없는 근심은 유익하지 않습니다. 예. 대로 인하여 근심하는 자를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 그래, 근심하는 자가 여기서 그들이고 너의 치욕이 그들에게 무거운 짐이 되었느니라 그랬습니다. 너의 치욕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신 생명들은 치욕을 당합니다. 너의 치욕이 그들에게 무거운 짐이 되었니라. 십구 절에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그러니까 저는 자, 쫓겨난 자 하나님 모읍니다. 사무엘상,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이 다윗이 예언적인 다윗 왕국을 시작할 때 쫓겨난 자, 온통한 자, 빚진 자, 환난당한 자, 그런 생명들이 다윗에게 사백 명이 모여든 겁니다. 마치 여러분들처럼 환난당한 자, 환난당한 자, 마음이 온통한 자, 그렇게 돼 있어요. 성경 본문에. 마음이 온통한 자, 빚진 자, 환난당한 자, 그런 생명들이 다윗을 따라왔습니다. 그 생명들을 통해서 예언적인 다윗 왕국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종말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아름다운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도 그런 생명들. 그래서 여기 십구 절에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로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말씀을 정말 이 의미를 바로 알면은요, 이 마음이 좀 먹먹해지고 마음의 무거움이 느껴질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 스바냐 삼 장 십팔 절에 정말 복받는 생명들이잖아요. 하나님 모으셔가지고 아름다운 새 땅 새 시대 축복을 받을 생명들인데, 근데 여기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이 누구를 모으시느냐? 온 세상에서 수욕을 받는 자를 모으신다고 했어요.
온 세상 한두 생명에게 치욕받고 모욕받고 수치당하고 뭐 이단 소리 듣는 정도가 아니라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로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길을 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주위 몇 사람, 아는 사람 몇 사람 정도, 아이, 참 뭐 잘못된 교회나 뭐 이상한 교회다, 그런 정도의 소리를 듣는 정도가 아닙니다. 예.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로, 온 세상에서 수욕받을 각오가 돼 있습니까? 엄두가 안 납니다. 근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로, 그러면 온 세상 수욕받는 것으로 끝나버린다면 우리처럼 불행한 생명들이 없습니다. 그걸 고린도서 십오 장에서도 말씀했잖아요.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예수 믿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지만 예수님 부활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죠. 이 마지막 때도 우리 하나님께서 종말에 사랑하시는 종들을 통해서 마지막 역사를 통해 이 땅 예수님의 나라 천년왕국이 이루어진 일이 없다면은 정말 우리는 불쌍한 사람입니다. 왜냐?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걸 끝나버리고 아무 그뒤 없다면. 그런데 그 다음 뭐라고 말씀했어요? 그 다음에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완전히 반전이 되는 거예요. 예, 완전히 손바닥 뒤집듯이. 온 세상에서 수욕받아요. 수십 년 동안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은 수십 년 동안 수욕 받아 오셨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뒤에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는 말씀 없으면 진짜 불쌍한 인생들이죠. 그러나 결론을 뭐라고 했어요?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예, 고난이 없는 면류관은 없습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예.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다. 이 말씀을 이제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진짜 새기세요. 우리는 이런 길을 간다는 것을 우리가 진리의 말씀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온 세상에서 수욕을 받는 사람, 그걸 부끄러운 사람은 영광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한두 사람 정도가 아니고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 예. 그런 길을 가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우리의 대선배님들, 구약시대 선지자분들이 모두가 그런 길을 갔습니다. 그리고 우리 유일한 주님 누구셔요? 이름이 예수님. 예수님이 그런 길을 갔어요. 예수님은 지금도 이 세상의 불신자들에게 그런 수욕을 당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신부될 사람이고 작은 예수들이고 예수님의 종들이고 제자들이고 우리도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신랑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예. 얼마나 지금도 예수님, 인류가 있어온 유사 이래 예수님의 이름처럼 이 욕을 듣는 이름이 없습니다. 실제로 불신자들이 얼마나 예수님의 이름을 욕하고 있습니까? 예. 그런데 그 수욕이 예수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 신부들이 없는 거예요. 원래 신랑과 신부가 격이 맞잖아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격이, 그게 일반적인 우리 생각이잖아요. 신랑과 신부. 그러니까 신랑이 어떤 길을 가셨는가? 그러면 그분의 신부가 된다는 것은 그런 길을 같이 가는 거예요. 격이 맞아야 되니까. 만약에 우리가 이런 길을 가자고 예수님이 신부가 격이 안 맞아요.
안 그렇겠어요? 예수님 혼자 수욕 다 받으시고 온 세상에 수욕받는 자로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예. 예레미야 십오 장 십 절 말씀 그냥 들으셔도 되고 예레미야 십오 장 십 절 말씀 한번 찾아보세요. 예레미야 십오 장 십 절. 구약성경 예레미야 십오 장 십 절입니다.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모친이여, 모친이 나를 온 세계의 다툼과 침을 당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꾀어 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꾀이지도 아니하였건만 다 나를 저주한도다. 우리 믿음의 선진 선배님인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런 길을 갔습니다. 그러면 왜 종말의 종들도 사랑하시는 여러분 이런 길을 가게 되느냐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자, 계시록 십 장 칠 절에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 하나님의 비밀이 누구에게? 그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같이 이루리라. 그리고 계시록 십 장 십일 절에 저가 또 내게 이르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뭐 해야 된다? 다시 예언해야 된다. 그러면 처음에 누군가가 예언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처음에 누가 예언했어요? 한, 뭐 한 사람씩 얘기해봐요. 그러니까 한 사람 이름. 예레미야 또, 이사야 또. 예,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이천 수백 년 전에 먼저 한번 예언을 했어요. 근데 그분들이 예언한 것을 마지막에 다시 한번 어게인, 다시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누가 예언을 하느냐? 그 선지자들이 가셨던 그 고난의 십자가의 길을 차곡차곡 밟아가는 그런 종들이 돼야만이 앞서가신 선지자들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우리가 가는 거예요. 그게 다시 예언입니다. 그래서 여기 예레미야 십오 장 십 절 말씀, 이 말씀 읽어보면 정말 막 억장이 무너져 이런 길을 내가 갈 수 있을까? 물론 우리 스스로 가기 어렵습니다. 솔직히 힘들어요. 예. 우리 인간 내 의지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걱정 마세요. 그런 길을 가기를 원하기만 한다면은 우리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단계, 견뎌낼 수 없는 극한 상황이 오면은 주님이 그렇게 도와주십니다. 마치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그러니까 그 입구까지는 누가 가야 돼요? 그렇지, 우리가 가야 돼요. 그 쇠가 녹는 풀무 입구까지는 가야 될 책임이 내가, 우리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던져진 다음에는 내가 스스로 나를 보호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어요. 누가 도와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 이 말씀도 그래요. 보세요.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모친이요. 그러니까 우리 옛날 어른들 참 귀한 자식들하고 미역국 먹었다고. 그런데 이 선지자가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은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모친이여, 모친이 나를 온 세계의 다툼과 침을 당할 자로 낳으셨도다. 마치 욥이 자신을 자탄한 것처럼 예레미야가 그랬습니다. 내 모친이 내가 태어나서 아들이라고 얼마나 기뻐했겠는가. 그러나 자신이 그 선지자로서 사역을 하게 될 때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탄식했습니다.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모친이여, 모친이 나를 온 세계. 그러면 실제로 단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전 세계 지구 전체를 통해서 이렇게 다툼과 팀, 침을 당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예언적인 역사에서 그 유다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실제로 그 예레미야는 그런 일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종말의 역사는 온 세계적인 역사이기 때문에 실제로 온 세상에서, 아까 그랬잖아요. 온 세계에서 수욕을 당한다고 그랬잖아요. 여기서도 나를 온 세계의 다툼과 침을 당할 자로 낳으셨도다. 근데 나에게 수욕하고 나를 못 살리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의 그 서로 간의 관계가 내가 끼워주지도 아니하고, 돈을 빌려준 것도 아니고, 또 사람이 내게 돈을 빌린 것도, 그러니까 금전관계도 없고 금전관계 때문에 뭐 그런 관계도 없는데 괜히 나를 미워한다는 거야. 괜히 내가 그 사람 돈 떼어먹은 것도 아닌데. 여기 그랬잖아요. 내가 끼워주지도 않고 사람이 내게 공연히 미워하는 거, 공연히. 왜 그래요? 그 사람은 마귀가 들어가서 그러는 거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사명하지 못하게. 하나님의 사람이 사명을 다 끝내버리면 이 땅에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그러면 마귀는 어떻게 되는 거? 무저갱에 던져져야 돼요. 마귀가 정말, 마귀는 귀신이 되는데 귀신처럼 압니다. 여러분들이 걸어가신 길을 다 압니다. 그래서 막 참소를 하고 훼방을 하는 거예요. 그 사명을 하지 못해. 그러나 우리가 말씀에서 이렇게 굳건히 서 있으면은, 그래, 나를 참소하고 대적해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이런 말씀이 응하는 것을 볼 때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나를 쓰시려고 이런 말씀이 내게 응하신, 응하게 하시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시편 백십구 편 사십구 절로 오십 절에 보면은 이 말씀이 나를 살리셨다 그랬어요. 우리 인생을 다른 게 살려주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우리를 살려주는 거예요. 또 이번에 말씀했죠. 우리 오전사님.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시오며 우리가 네게로 가리까? 아니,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서 우리가 어디로 갑니까? 말씀이 나를 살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무장해야 돼요. 예, 말씀 잘 들어야 됩니다. 믿음은 들으면서 나는. 그러니까 듣는 게 그만큼 중요합니다. 잘 들어야 장성이 빨라지거든요. 안 들으면 도, 이 대책이 도리가 없습니다. 하여튼 들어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깨어서 잘 들으면 이런 말씀들을 우리 새겨져야 됩니다. 이런 말씀이 새겨지면은 여러 가지 어려움에 이길 수 있어요. 나를 붙들고 나를 지켜주는 것은 말씀이지 다른 게 아닙니다. 예.
다 나를 저주한도다. 다 나를 저주한도다. 선지자의 가는 길이 이런 길이에요. 이런 과정을 끝냈을 때 결국에는 사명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스바냐 삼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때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에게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로 천하 만민 중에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 그러니까 이제 인간 생활과 종말에 있어가지고 구원받을 자의 생활의 다섯 번째는 변치 않는 자거든요. 변치 않는 자. 구원받을 자의 생활의 다섯 번째가 뭐라고요? 변치 않는 자. 그러면 여기 십팔 절로 이십 절의 대지가 변치 않는 자라는 이 대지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십팔 절로 이십 절의 부분은 뭐 변화했다 안 변 이런 말씀이 없는데 왜 이상하게 제목이 변치 않는 자라고 되어 있을까? 자, 설명 들어보세요. 왜 변치 않는가? 변치 않았기 때문에 수욕을 받는 거예요. 변해버리면 수욕받을 일이 뭐가 있어요? 카멜레온처럼 환경에 적응해가지고 그냥 맞춤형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핍박받을 일이 없는 거죠. 변치 않았기 때문에, 절개를 지켰기 때문에 마귀의 세력들에게 욕을 듣고 치욕을 당하고 수욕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손가락질을 당하고 그러는 거 변치 않았기 때문에. 변해버리면은 핍박받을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변해버리면은, 신앙 버려버리면은, 절개 잃어버리면 무슨 핍박받을 일이 있어요. 그래서 변치 않았다, 않았다는 것은 바로 변치 않았기 때문에 수욕을 받게 되었다. 온 세상에서 변치 아니했기 때문에. 그래서 구원받을 자의 생활의 마지막 다섯 번째는 변치 않는 자다. 그래서 계시록 삼 장 십 절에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조건부로 큰 환난이 오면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인내의 말씀입니다. 참지 않고는 견, 이 지켜낼 수 없는. 그래서 변치 않는 자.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이 검류라는 그 항목이 여러 가지겠죠. 그러겠죠? 뭐 우리가 시험을 하면 그 항, 그 문항이 몇 개인지는 모르지만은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그 시험 문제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 문항이 어떤 것일 것 같아요? 그것은 소유와 사상입니다. 예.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게 소유와, 그게 사람으로 하면 절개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도덕적인 어떤 흠도 있을 수 있잖아요. 저도 그렇고. 안 그래요? 그러나 주님이 그걸 크게 보시는 게 아니라 주님께 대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하느냐. 예. 주님께 대해서 내가 신앙을 절개를 지키느냐, 아니면 다른 데 눈을 돌리느냐. 그걸 가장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소유와 사상. 예. 변치 않는 자. 신랑이 신부에게 뭘 제일 우선으로 요구하겠어요? 절개 아닙니까? 신랑 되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게 그렇습니다. 변치 않는 걸 원하십니다. 그래서 구원받을 자의 생활의 다섯 번째는 변치 않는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기로 예정이 된 복받은 생명으로서 이렇게 복된 자리에 우리가 부르심을 받아서 나왔기 때문에 스바냐 삼 장에 <clears throat> 구원받을 자의 생활 교훈을 잘 받고 그 다음에 기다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였죠? 오늘 여호와께 의탁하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여호와가 같이 하는 자가 돼야 돼요. 의탁하면 하나님이 같이 해줘요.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면 그래 니는 네 힘으로 살려고 하는구나. 그럼 손 떼버리면 어떡해요? 자기만 손해죠. 예. 하나님 의탁하면 하나님이 함께 해줘요. 예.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는 변치 않는 자가 인간 종말에 구원받을 복된 생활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꼭 이런 생활을 하셔가지고 칭찬과 명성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